자자자자자자. 유탄 궁성님, 유탄. 타 장궁 정천풀 15강. 타활이시네. 참 좋으시다. 근데 같은 레기온분 같은데 옛날에. 아, 아닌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아이고, 정천 마저구나. 준비가 돼 있네.
잘못된 대상입니다.
간파. 간파 없나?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자. 때리면 끝이죠. 간파? 간파겠네. 여기서 앞으로 가다가 은신 못하게
대상이
쾌조 올려놓고. 아니야. 쾌조! 슝 아꼈고
대상이
대박 낙사. 슝 참아주고. 잘못 먹으셨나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홍번지 침묵 쾌주 슝 참아주고. 와, 확실히 타라 존나 아프네. 아, 치속이야.
템 좋으셔. 미리 간판 먹고 하자.
거리가
오케이. 됐고. 한 번 더 따면 콜드지. 홍기가 내 거보다 팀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이게 라크가 있거든, 여러분들. 늘무만 든다 생각해도 그냥 어차피 라크 있어가지고 방어도 끌고 주고 사격수로 주면서 콜드. 이렇게 2라운드 마무리가 됩니다.
입니다.
플로트 결박 사격세 후에 단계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